예, 해피 크리스마스. 예, 예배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보시죠. 복된 성탄입니다. 예, 이 같이 이렇게 예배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우리 성가대 이렇게 많았나 이런 생각 들고요. <laughs> 그죠? 예, 이 부, 삼 부 성가대 같이 하시니까 꽉 차고 너무 좋습니다. 예. 사실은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뭐 장소가 좁아서 그렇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내게도 왕이 오셨는가 하는 제목입니다. 오늘은 성탄절이고 성탄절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우리가 왜 성탄절을 기억하고 성탄절을 기념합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기념하는 것입니다. 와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역을 실패하셨다면 우리는 기억하지도 아니하고 기념하지도 아니할 것입니다. 많은 이단들이 성탄절 지키는 걸 싫어합니다. 왜? 성탄절을 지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오셨고 그분이 오신 목적을 성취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키는 거죠. 이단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오셨지만 실패하셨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교주가 다시 와서 재림 예수가 되어서 자기가 무엇을 성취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성탄절을 싫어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예수님의 탄생하신 것만 보아도 오늘날 사이비 재림 예수들이나 사이비 메시아들의 탄생과는 완전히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도 수많은 사이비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태어날 때 어디서 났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이 메시아라는 거 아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태어나기 전부터, 수천 년 전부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선지자들이 예언했습니다. 이 선지자라고 하는 분들은 보통 심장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이 아니에요. 왜? 그 말에 자기의 목숨을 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예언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이 거짓말인 것이 드러나면 그는 돌에 맞아 죽어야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입을 빌려서 뭘 예언하겠다 할 때 굉장히 두려운 마음으로 예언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께 들은 게 아니고 무슨 이상한 잡귀신한테 엉뚱한 것들 잘못 들었으면 그 말 때문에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지자 예언은 두렵고 무섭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저분이 바로 메시아인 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이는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유대 땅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한 그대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연 단계에 있어서 우연히 예언과 예수님의 탄생이 맞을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학자들 가운데 재밌는 분들이 참 많아요. 예수님에 관한 예언이 우연히 우연히 이렇게 맞추어질 확률이 몇 개인가, 그런 것을 조사하고 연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인용해 본다면 예수님에 관해서 수백 개의 예언이 있습니다. 그건 다 제쳐놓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예언 일곱 가지나 여덟 가지 정도를 우연히 한 사람에게 그것이 맞을 확률이 얼마쯤 될까 해보니까 지구에, 전 지구에다가 일 달러짜리 동전을 삼십 센티미터 높이로 탁 해놓고 한 사람이 마음껏 뛰어다니다가 그 중에 하나를 딱 집었는데 그것이 원래 표시해 놓았던 그 동전일 가능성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하는 것이죠. 우연히 예수님에게 그것이 맞았다고 하더라도 그분의 삶과 그분의 하신 일을 보면 그분이 메시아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물어본 것입니다. 당신이십니까? 우리가 기다리는 분이 바로 당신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물로 세례를 주는 사람, 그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사람, 그분이 바로 메시아라고 해서 저는 이날까지 당신이 메시아인 줄 알고 있는데 그래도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 선생님 요한에게 가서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들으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하여라. 역시 구약 성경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을 인용했을 뿐 아니라 그 내용은 메시아가 하실 수 있는 어떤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저는 문선명 씨가 재림예수라고 믿지 않습니다. 사람들 수천 명 모아놓고 무슨 합동 결혼식 하고 있는 그런 것이 무슨, 무슨 예수님이 하실 일이겠습니까? 소경이 보고 앉은뱅이 일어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과 영혼이 변화되는, 실제로 예수님이 메시아의 왕이신 것은 그분을 우리가 왕으로 모셔보면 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 봅시다. 오늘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왜 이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까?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리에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한때는 참 자신만만하고 혼자서 세상을 다 뒤엎을 수도 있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무엇이든지 내가 목표로 한 것은 내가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패기가 만만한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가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것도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혼하기 전에는 만약에 내가 혼자서 고아로만 태어났더라면 얼마나 자유롭고 마음껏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왜? 저는 청소년 시절에 내 남동생과 여동생을 키우면서 소년 가장으로 살아야 됐기 때문입니다. 그 짐이 무거웠습니다. 동생들이 다 크고 독립한 다음에 자유가 왔느냐? 아닙니다. 결혼하고 나니까 아내가 생기고 자녀들이 생기고 또 식구라고 하는 게 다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인생입니다. That's life. 제가 늘 하는 말로 굴곡이 없는 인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과 슬픔을 섞어두시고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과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을 섞어두었습니다. 신명기는 그것을 나타난 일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거니와 오묘한 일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에게 속해 있다. 인생으로 하여금 그 앞일을 알지 못하도록 하셨다. 그래서 인생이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누가 필요합니까? 구세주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에덴 동산에 살지 않습니다. 에덴 동산을 떠난 다음부터 어떤 일이 생깁니까? 형제 간의 불화함이 있습니다. 형이 동생을 돌로 때려 죽이는 일이 있습니다. 오늘날은 그런 일이 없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마음으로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이미 그 마음에 살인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환경이 그렇게 안 되고 남들이 보고 있고 그렇게 해서 안 했을 따름이지, 우리 속에도 여전히 미움도 있고 불화도 있고 얼마든지 그런 불행이 일어날 수 있는 그야말로 약육강식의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왜 이럴까? 한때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좀 더 지나서는 교회는 왜 이럴까? 그렇게 생각하다가 요즘은 내 자신을 보면 난 왜 이럴까? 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예수를 믿고 주님을 따르면서 여전히 내 속에 이런 죄악된 것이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면서 절망합니다. 그때마다 제 소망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지금 북한의 가장 큰 불행이 무엇입니까? 삼 대를 이어서 머리 나쁜 사람들이 나라를 통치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갈수록 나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김일성 씨는 조금 나았던 것 같아요. 조금 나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아들이 가면 더 못해지고, 이제 손주쯤 가니까 그야말로 먹는 거 말고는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문제가 뭡니까? 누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누가 우리를 통치하느냐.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왕이 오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치하시는 왕이 오시고 우리의 삶 전부를 바꿀 수 있는 분이 오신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만 되면 왜 온 국민들이 흥분하고 또 자기가 지원하는 후보 때문에 서로 다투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까? 내가 좋아하고 미는 그 후보가 된다면 나라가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더 좋은 대통령이 되고 더 좋은 지도자가 생기면 조금씩 좋아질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판단은 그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시는데 그분이 바로 우리의 왕으로 통치하실 것이다. 구약 성경을 여러분 읽어보시다 보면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를 보면서 수많은 왕들의 이름이 나오고 왕들의 통치를 기록해 놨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 있겠습니까? 인간 왕이 통치하는 것이 어떠한지. 구약의 왕 가운데 가장 위대한 왕이 누굽니까? 저는 단연코 다윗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같이 위대한 왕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도 어떤 짓을 합니까? 여러분 아시는 대로 부하의 아내와 간통하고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부하를 죽이는 그런 짓을 합니다. 자기의 죄를 깨닫고 가장 놀랐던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다윗 자신입니다. 내가 어떻게 그때 내가 무엇에 취했는가? 내가 왜 그런 일을 했을까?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자기의 죄악을 책망할 때 그 앞에 무너지면서 회개하고 애통하다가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그러다가 그가 고백한 내용이 뭡니까? 나는 원래 그런 놈이었다. 내가 모태에서 죄악 중에 출생하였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그런 놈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날까지 나를 붙드시고 지켜주어서 그나마 괜찮았지 내가 괜찮은 사람인데 실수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구주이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사에 개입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깊숙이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오셔서 인간의 죄의 문제와 고통의 문제와 사망과 형벌과 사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오셔서 해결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어서 오시고 그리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입니다. 어찌 기쁜 날이 아닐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성탄절에 마음껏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왜 내 문제가 없어서가 아니라 여전히 내 속에는 문제가 있지만 나는 이 문제를 들고 갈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없는 인생의 사, 인생이라든지 문제 없는 세상은 없습니다. 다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저는 결혼 앞두고 있는 사람들에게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 부부싸움을 안 하려고 기대하지 말아라. 그건 착각입니다. 저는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이고 강도사 때 결혼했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부부싸움 안 할 줄로 착각하고 결혼했습니다. 예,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것이 착각인 것을 금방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부부싸움 합니다. 다만 차이가 무엇입니까? 싸움하고 난 다음에 화해할 줄 알고 싸움하고 난 다음에 사죄할 줄 알고 회개할 줄 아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른 것이죠. 문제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에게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겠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문제를 해결하실 구주 되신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에 어떤 문제가 있든지 목사에게도 말할 수 없고 아내에게도 말할 수 없고 남편에게도 말할 수 없고 그런 고민거리가 있다 하더라도 이 성탄절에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여러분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께서 오셨습니다. 아담은 어른으로 태어났는데 예수님이 애기로 태어났을까? 그렇게 묻는 분이 있더라고요. 어려운 문제잖아요. 제가 아담은 예수님 둘째 아담인데 아담은 어른으로 태어났는데 예수님은 왜 어른으로 오시지 애기로 오셨을까? 뭐 그 답이 한꺼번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저는 목사니까 그 질문을 가지고 고민하다가 얻은 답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인간이 되기 위해서 오셨고 인간의 모든 연약함과 인간의 모든 고통을 경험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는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않는 분이 아니시다. 옛날 번역 성경 그렇게 되어 있고 요즘은 그는 우리의 연약함을 경험하지 못한 분이 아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얼마나 연약하셨는지 그가 태어나자마자 헤롯이 두 살 아래의 모든 아기를 죽이려고 할 때 그 인간 왕의 죽음의 위협을 피해서 쫓겨갔습니다. 이집트까지 망명을 가셔야만 했습니다. 왜? 사람이 되셨기 때문에. 그것이 예수님이 아기로 태어나신 이유입니다. 아기 때는 예수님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연약함을 아기로부터 시작해서 다 경험하신 분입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강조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고통과 연약과 질고를 안다 하는 것입니다. 그는 질고를 아는 자라. 이 질고라고 하는 말은 질병과 고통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으셨어도 인간의 수많은 질병과 고통을 다 경험해서 병들고 힘든 삶을 사셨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왜? 성경에 그는 우리의 질고를 아시는 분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자리, 우리의 고통의 자리, 낮은 자리, 우리의 고민의 자리에 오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우리의 고민을 다 해결하신 날입니다. 그런데 아니 예수님 오셨는데 오셔서 세상의 문제를 해결했다는데 왜 여전히 세상에는 이런 문제가 많이 있느냐? 왜 여전히 세상에는 이런 고통과 죄악과, 죄악과 이런 것이 있느냐? 도대체 오셔서 뭘 하셨다는 거냐? 그렇게 여러분 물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오늘 본문의 제목으로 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저는 그 말씀 볼 때마다 이렇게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셨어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왜 있습니까? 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산의 진미가 다 있어도 그것을 먹지 아니하면 우리는 여전히 배가 고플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하는 바입니다. 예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감당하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구주로 이 땅에 오셨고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문제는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영혼에도 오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다 하더라도 나와는 아무 상관없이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의 인생에 어떤 문제도 해결되지 못한 채로 여전히 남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나의 왕으로 영접할 때 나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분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여러분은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분을 여러분의 왕으로 영접하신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왕으로 통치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 성탄절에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왕으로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러분, 내가 북한 땅에 살아서 북한의 폭압적인 정치 아래 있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모시면 예수님께서는 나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나를 통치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동방에서 박사들이 와서 물어보는 말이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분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물어보죠. 박사들도 메시아가 왕인 것을 알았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동방의 박사들이 누구냐 논란이 많지만 바벨론이나 페르시아 지역에서 왔다고 보통 생각합니다. 성경에 박사란 말이 제일 많이 나오는 책이 어디냐? 다니엘서 같은 책입니다. 다니엘의 박사들 이야기 많이 나옵니다. 아마 이 사람들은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면서 살았던 그 기간 동안에, 다니엘이 통치하던 기간 동안에 다니엘은 자기의 신앙을 분명히 드러내고 숨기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의 일차적인 신앙은 예루살렘의 회복이었지만 그의 영원한 신앙은 하나님께서 마침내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고 그 메시아가 통치한다. 그것이 다니엘이 본 환상의 내용입니다. 사람의 손도 뜨지 않은 한 돌이 나타나서 금신상, 머리는 금이요, 그 다음에 은이요, 다 구리와 철과 진흙으로 되어 있는 그 금신상을 깨뜨리는 그 환상을 다니엘이 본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한 메시아가 나타나셔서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무너뜨리시고 자기 나라를 세우실 것을 다니엘은 깨달았고 그것을 전승하고 가르쳤습니다. 아마 동방의 박사들은 이 다니엘로부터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 그리고 그분이 바로 왕이신 것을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별을 보고 징조를 보고 아, 이제 하나님이 보신 분이, 보내신 분인가 보다 하고 왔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탄절에 그냥 예수님 아기가 태어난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도 아닙니다. 뭐 애 하나 태어난 거 좋아하는 날이 아니에요. 애가 태어난 것은 기뻐할 일이지만 성탄절은 아기가 태어나서 기뻐하는 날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왕이신 예수님, 구주이신 예수님이 오신 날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으로 예수님, 온 세상의 구주로 오셨으니 나의 구주도 되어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온 세상의 왕으로 오셨으니 나의 왕도 되어 주옵소서. 여러분, 왕으로 모신다는 것은 그분이 최후 최고의 책임을 지겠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분에게 아뢰시고 그분에게 맡기시고 그의 음성을 듣고 그분과 기도하고 그분과 동행하십시오. 큰 일이든지 사소한 일이든지 혼자서 고민하지 마십시오. 혼자서 마음 졸이지도 말고 그냥 마음이 괴로우면 십자가 앞에 나가서 울고 예수님께 나가서 고백하고, 예수님 저 어떻게 해요? 저 어떻게 해요? 저에게는 이런 문제가 있는데 아무에게도 말할 수도 없고, 그러나 주님께 고백하오니 주님이 내 문제를 책임지시고 주님이 나의 왕이시니 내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 왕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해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통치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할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예수님 메시지입니다. 천국이 이미 임하였느니라. 우리말 성경에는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런데 그 말은 시간적인 게 아니고 공간적인 겁니다. 문 앞에 와 있다. 예수님이 문 앞에 와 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미 그분의 통치가 시작되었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통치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